오늘 말씀은 사순절 지내니까 뭐랄까 하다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뭔가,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가는 게 뭔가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런 거죠. 그죠? 예수님 믿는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뭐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처럼 한다. 그런 따른다니까, 그죠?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우리 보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다음 뭐죠? 시작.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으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보고도 얘야, 너도 십자가 져라. 그래야 예수님 따르는 거다. 이 말씀하셨다는 이야기지요. 예수님 십자가에 대해선 의견들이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그래요. 갈보리 오르실 때 그 십자가에 가로목과 세로목, 완전한 십자가 지고 올라오셨다. 그런 분도 의견도 있고요. 또 어떤 학자들은 그거 아니다. 이 세로목은 갈보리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 가로목만 지고 오르셨다. 의견들이 좀 분분합니다. 하지만 보니까 가로목은 보통 한 40kg 정도 되고요. 세로목이 80kg쯤 된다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완전한 십자가 지었더라면 120kg를 지고 걸으신 거고요. 가로목만 지었다면 40kg를 지고 걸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걸어가신 길을 들어보셨죠? 비아 돌로로사라 그래요. 비탄의 길, 슬픔의 길, 그런 뜻입니다. 이제 지금도 이제 예수님 가고 있는데 총독 빌라도의 집무실부터 갈보리 언덕까지 한 1.2km쯤 되는 길인데 아주 좁답니다. 폭이 한 2m 되는 게 딱 지금 딱 그런 좁은 길을 걸으셨습니다. 이 길을 걸으시면서 십자가에 맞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다가 기록에 보면 세 번 넘어지셨다라고, 세 번 넘어지셨다. 첫 번째는 맞은 게 너무 아프고 십자가 무거워서 기진하셨다. 정신이 왔다 그 말씀이죠. 겨우 정신을 가다듬어 가지고 딱 눈을 떴는데 눈이 딱 마주치더니 어머니 마리아였다고 그래요. 어머니하고 엄마가 막 우는 거예요. 그러니 서로 아무런 말도 못하지만 눈빛으로 얼마나 말을 했겠어요. 어머니 마음속으로 아들아 그랬겠죠.
일어나시고 가시다가 두 번째 쓰러지셨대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구레네 시몬 도움받아가지고 십자가를 함께 지셨습니다. 또 가셨어요. 간신히 가시다가 세 번째 또 넘어지셨습니다. 그때는 이런 예수님을 쭉 보고 따라왔던 어떤 여인이 참다면서 막 뛰어가지고 자기 옷깃으로 예수님의 얼굴에 땀 막 닦아드렸다고 그래요. 기록에 보게 되면 그 여인 이름이 베로니카라고 그러는데요. 누구냐 하면 아시죠? 열두의 혈루병 앓다가 예수 옷하고 나은 여인, 그 여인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베로니카가 하도 울고 또 주위에 막 여자분들이 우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나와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 말 그때 나왔던 말씀이지요. 갈보리 언덕에 도착하신 다음에는요, 우리가 알다 옷을 다 벗기시고 또 이제 십자가 형들의 못 박히셨어요. 세우셨단 말씀이죠. 6시간 동안 나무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십자가 형들이 왜 무섭냐 하면 십자가는요, 그냥 사람을 말려 죽이는 형들인 거죠. 몸에 피와 땀이 다 쏟고 물이 다 쏟네 말려 죽이는 형들이니까 무서웠어요. 얼마나 힘드셨든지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온 몸에 진을 다 짜서 그냥 큰 소리 지르고 죽으셨다라고 나오셨다는 이야기지요. 이거 보게 되면요, 예수님은 왜 세상에 오셨는가? 죽으러 오셨어요. 죽으러 오셨어요. 죽는 게 그냥 한순간 감정으로 에이 죽어버려야지 이런 것도 아니란 말씀이죠. 또 병들고 사고 나서 죽은 것도 아닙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계속 상의하시고 계획하시고 한 다음에 자처하신 그런 죽음이셨습니다. 왜 죽으셨는가? 이 답이 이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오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제가 옛날에 수산교회 부목사 할 때 목사님, 하용산 목사님 이분 맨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게 안 하면 혼났어요. 그냥 이 보면 뺐어요. 이처럼 사랑하사 이 죄인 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다 그 말씀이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아들을 대신 죽게 하신 그런 사랑이었다. 그리고 이제 대속의 죽음, 대속물의 죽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마태복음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대속물은요, <clears throat> 로마 옛날 고대 노예시장에서 쓰던 용어라고 합니다.
돈을 주고 노예를 삽니다. 그 다음에 노예를 그냥 해방시켜 자유롭게, 너 이제 자유인이다. 이럴 때 치르는 돈을 보고 속전이다, 속전이다 그러죠. 노예에게 자유를 주는 행위를 속량이다 그럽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저주에서 해방시키려고 당신의 생명을 대속물로 드려서 죽었다. 대신 우리가 예수님 생명의 값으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복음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말이죠, 예수님께서 안 죽으셨다라면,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지 않으셨다라면 우리의 죄사함도 없었겠죠. 그렇죠? 용서함도 없었을 것이고 다시 사심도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대속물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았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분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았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옛날에 전도사 때인가 한창 많이 보던 책이 있었어요. 뭐냐면 이제 지금 돌아가셨죠. 강남에 가면 저 터미널 앞에 한신교회가 있어요. 이게 커져 둘 나눠서 하는 분당이 있는데 한신교회 그 이중표 목사님 계세요. 그분이 책 쓴 책은 참 많아요. 거의 다 읽어봤어요. 쓴 책은 많은데 내용은 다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뭐냐면 별세 신학, 이 그분의 신학이거든요. 별세 신학 뭐냐면 죽어야 삽니다. 그런 내용이 글이 하여튼 그분이 책이 굉장히 많은데 하여튼 다 똑같은 내용이고 죽어야 산다, 별세 신학 그러거든요. 근데 왜 이분이 <clears throat> 목회하면서 죽어야 산다 여기에 천착하시고 계속 말씀하셨는가 하면, 우리가 따라야 하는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그죠? 그죠? 예수님 죽으셨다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따라야 되는 우리도 죽어야 합니다. 이 그분의 말씀이라는 이야기지요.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겠다. 우리 알 수 있잖아요. 뭐가 죽는다는 이야기예요? 뭐가 죽는다는 이야기죠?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나의 옛사람, 옛자가 죽어야 그래야 삽니다. 그런 얘기였어요. 쉽게 얘기하자면 내 주장이 죽고 내 생각이 죽고 내 계획이 죽고 내 감정이 죽고 내 자존심이 죽고 내 성질이 죽고, 그래야 내가 다시 살고 교회가 살고 주님도 삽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있어요. 죽기는 뭐 내가 누군데 왜 죽어요? 내가 누구긴 누구예요? 죄인이지, 그죠? 안 죽는다는 이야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예수님처럼 우리도 십자가 지고 내가 죽는다, 그 말과 똑같단 말씀이에요. 믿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믿습니다 라는 말은 뭐냐 하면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는데 뭐냐 하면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고 나도 죽겠습니다. 이렇게 믿는단 말이에요. 말씀드렸죠? 내 주장, 내 생각, 내 감정, 이게 죽어야 되는데 잘 안 죽어요. 잘 안 죽는다는 말씀이죠. 전에 한번 제가 몇 년 전에 드렸던 말씀 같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목회 50년 하시고 은퇴하셨어요. 은퇴 다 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요. 내가 50년 가까이 목회를 해봤는데 보니까 교인 중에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 집도 바친 사람도 봤고 자기 밭 팔고 재산 팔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자기 피까지 팔아서 바친 사람 봤는데 자기 승질머리 죽여서 바친 사람 못 봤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뭐냐 하면 그렇게 나를 죽여서 십자가에 드리는 게 쉽지 않다 그 말씀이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왜 못 죽느냐 하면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다시 삽니다. 이걸 알면 된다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안 죽으셨다라면 우리의 구원도 없었을 것이고, 예수님께서 안 죽으셨다라면 부활도 없었을, 죽어야 부활이 있지 안 죽는데 어떻게 부활이 되겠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안 죽으셨으면 부활도 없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도 있는 것이고, 죽으셨기 때문에 영생도 있고 천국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에게 샘플이 됐어요. 샘플, 모델, 그림자가 됐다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다시 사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으시니까 다시 살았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그 샘플 말 보여주셨으니까 우리도 내가 죽어야지만 그래야 부활에 내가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 네 번째 열매가 됩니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거꾸로 내가 죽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고 내가 죽지 않으면 나의 부활도 없습니다. 똑같은 말이지 않겠어요? 그렇죠? 바울이 이러한 비밀을 알았어요. 죽어야 산다. 그래서 바울이 했던 말이 뭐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죽어야 다시 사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거 아니겠어요? 내가 죽지 않으면 이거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니까 나의 부활도 신앙도 없습니다. 그 말씀이죠. 근데 죽기가 진짜 어려워요. 잘 안 돼요. 그죠? 잘 안 된다는 말씀이죠.
어떻게 죽느냐? 우리가 성경 두 가지 말씀. 첫 번째 뭐냐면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죽기 어려워도 자꾸 기도하고 기도하면 죽을 수 있겠더라고요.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어야 됐어요. 예수님 그때는 100% 인간의 몸을 입고 계셨거든요. 예수님도 아셨어요. 십자가 고통이 얼마나 힘든지 아셨어요. 기도하시잖아요. 그죠? 죽고 싶지 않으셔가지고 말이에요. 처음 기도할 때 말이죠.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십자가 지는 게 너무너무 힘들고 지기 싫으니까 처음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잔을 내게 좀 지나가게 하옵소서. 지기 싫습니다. 그랬단 말씀이죠. 근데 또 어떻게 했죠? 또 계속 기도하셨죠. 그죠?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냐면 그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 될 때까지 기도하셨어요. 어떻게 됐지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거 아니겠어요? 죽는 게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기도하니까 죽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려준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뭐냐면요, 우리 마음속에 사랑하는 마음이 많으면 죽을 수 있어요. 이 자식을 다 아시겠, 자식을 키우다 보면요, 애들 키울 때 보면 어떨 때는 자식이 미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거 없으신가요? 키울 땐 다 좋은데 어떨 땐 자식이 미울 때가 있어요. 내가 그냥 열심히 키우고 뭐 이랬는데 어때 지 멋대로 하는 때가 있어요. 말도 안 듣고 말이에요. 그럼 미워요, 이게. 이게 밉다. 근데 다 먹으면 아침에 또 깨우면 또 자식이 예뻐 보이거든요. 부모님 마음이죠. 그렇죠? 어떨 때는 막 다 해주고 싶어요. 못 해주는 게 더 미안해요. 막 다 해주고 싶어요. 이게 부모님 마음이거든요. 어떨 때는 또 이런 게, 아이고, 내가 이 자식 위해 죽을 수 있겠다. 마음이 들 때가 또 있어요. 그죠? 부모님이다 보니까 그런 말씀이죠. 제가 옛날에 애들 이제 키우고 이제 어릴 때 그 똥기저귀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똥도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이뻐가지고요. 눈으로 막 너무 기쁘고 했어요. 얘가 내가 왜 죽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모님이니까 말이에요. 왜냐하면 부모님은 어쩔 수 없이 자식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다 이뻐 보이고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죽을 수 있다 아니야, 그죠? 사랑하면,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어요. 그 독생자가 와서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었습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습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 말이잖아요. 그죠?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본받는단 말이에요. 뭘 본받는 거죠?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겠습니다. 십자가 지고 나도 죽겠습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죽어야 다시 삽니다. 나의 옛 자아, 내 생각, 이거 아니겠어요? 그죠? 내가 죽어야 그래야 다시 산다는 얘기죠. 내가 죽어야 나도 다시 살고, 내가 죽어야 교회도 다시 살고, 내가 죽어야 하나님 영광 살고, 그거 아니겠어요? 교회가 어렵다. 제가 옛날에 한 몇 년 전에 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교회 노회 임원한 적이 있었어요. 임원하면 이게 뭐냐면 노회 사람이 어려운 게 다 이렇게 보고가 들어오거든요. 이제 가서 이제 보고도 그래요. 그래서 좀 보니까 어려운 교회 보면 100이면 100다 그래요. 교회마다 안 죽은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교회마다 안 죽은 자리 많으면 교회가 다 문제가 되더라고요. 십자가 아래서 내가 죽으면 왜 문제가 되겠어요? 내가 안 죽으니까 그냥 내 의견, 내 목소리가 다 하다 보니까 이게 분쟁일 때가 참 많더라고요. 그죠? 안 죽은 사람인 거죠. 하나님과 교회와 사람 위해서 안 죽으니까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거꾸로 얘기한 말이죠. 우리가 나도 살고 교회도 살고 하나님 영광 산다라면 뭐냐면 똑같이 예수님처럼 우리가 내가 죽어야 됩니다. 그 말씀이지요. 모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쭉 한번 보세요. 내가 하나님 예수님처럼 내가 죽기 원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내 주장이 죽고 내 생각이 죽고 계획이 죽고 내 감정이 죽고 자존심이 죽고 내 승질이 죽고, 죽어야 주께 영광 돌리지. 우리가 잘 못 죽어서 문제가 됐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 기도합니다. 잘 못 죽어도 자꾸 자꾸 죽는 연습을 하게 하옵소서. 자꾸 죽으면 죽기 쉽잖아요. 그죠? 한번 기도하면서 그동안 죽지 못한 내 생각이나 내 자존심이나 내 마음이 있다라면 주님 기거 보게 하셔서 십자가 앞에 내가 좀 죽게 하시고, 그래서 나에게 영적인 부활이 있게 하시고, 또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있게 하옵소서. 이 고백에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찬송가 311장인가요? 같이 부르겠습니다.